자, 하나, 둘, 오케이. 잔발하고요. 하나, 둘. 자, 이거를 설명해 주고 싶어서 그런 건데, 아까 잠깐 설명하긴 했는데 탁구 칠 때 대부분 이렇게 많이 들어가요. 이렇게. 그죠? 그러니까 탁구는 공이 옆으로 많이 오거든요. 근데 좌우 전환이 잘 안 되고 나도 모르게 맞고 자꾸 스매싱이 나가시는 분들 대부분 보면 공을 칠 때 내가 이렇게 준비를 하고 탁 이렇게 준비를 하고 치는 게 아니고 공 치면서 이렇게 자꾸 들어가요. 그러니까 당연히 나오는 건 빨라지고 나는 이렇게 들리고. 아셨죠? 그래서 그거를 생각을 해서 한번 해보세요. 자, 준비. 자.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잡아주고, 그렇지. 몸이 들어가지 않게. 그렇죠. 오케이. 어깨 힘 빼고. 오케이. 잘했어요. 또. 자, 오케이. 지금 드라이브는 좋고요. 백이 지금 또 올라가죠. 백. 그러니까 내가 탁구 칠 때, 자, 지금 나쁘진 않았어요. 근데 내가 탁구 칠 때 이렇게 들리고 있는 건 중심이 앞으로 들어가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은 우리가 지금 정해놓고 하죠. 근데 불규칙 할 때는 이렇게 한번 치잖아. 그럼 여기 오면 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렇게 했을 때 벌써 여기 넘어올 거야. 그래서 얘를 최대한, 자, 이게 또 올라가는 이유가 두 번째는 백스윙이 안 돼서 그런 경우도 많거든요. 그래서 얘를 최대한 돌렸다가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앞으로 들어가지 않게. 그래서 항상 요렇게 중심 이동이 되게. 자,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그죠? 잘했어요. 또 한 번 더. 그렇지. 또 들린다. 다리, 다리. 자, 어깨 힘 빼고. 자, 지금 빨라요. 백 너무 빨라요. 봐봐. 그죠? 두 번 빨랐죠? 그러니까 세 번째 더 빨라지니까 네트에 닿잖아. 그죠? 앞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자, 기다리고, 기다리고, 다시. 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준비만. 그렇죠. 들지 말고. 자, 준비되면 치세요. 준비되면. 그렇지. 준비하고. 이제 준비하고. 그렇지. 그렇지. 또 준비하고. 그렇지. 힘 빼고. 자, 준비하고. 그렇지. 준비하고. 또. 그렇지. 그죠? 우리가 포핸드만 잡아서 치는 게 아니에요. 그렇지. 백핸드도 잡았다가. 그래서 이렇게 자꾸 들어가면 아까 마찬가지로 백에서 포핸드로 갈 때 전환이 안 되고 포핸드를 자꾸 이렇게 들어가면 포핸드도 백핸드로 잘 안 돼요. 근데 이게 들어가는 원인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공을 칠 때 세게 치려고 하거나, 두 번째는 백스윙을 못 하거나. 근데 나는 백스윙을 많이 안 하고 되게 가까워져요, 점점. 이렇게. 어? 백스윙 해서. 그리고 백스윙을 해야 자꾸 힘이 빠지지. 어? 자. 그렇지.
자, 지금 방금 이렇게 쳤어. 이렇게, 이렇게. 내 몸에서 뭔가 멀어지는 느낌, 그죠? 준비하고 치고, 준비하고 치고, 오른발로 잡아주고 치고, 잡아주고 치고. 그래야 전환이 잘 돼요. 그렇지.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자. 또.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이렇게 한 템포 쉬어가는 거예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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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보내려고 하지 마시고요. 오케이. 그렇지. 또 힘들어간다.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오케이. 지금 좋아요. 급해, 급해. 천천히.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어깨 힘 빼고. 그렇지. 근데 사실 지금 정도면 전환이 잘 된 거고, 전환이 잘 안 되는 원인은 대부분 그런 거야. 아셨죠? 칠 때 자꾸 앞으로 들어가. 내가 준비를 하고 치고 준비를 하고 치는 습관이 있어야 되는데, 이제 이렇게 이렇게 가고 있으면 일로 오면 딱 봐도 이거 돌아가겠습니까, 일로? <laughs> 당연히 안 돌아가지, 그죠? 그래서 이렇게 다 항상 준비하고 치고, 준비하고 치고, 잡아주고 치고, 잡아주고 치고. 자, 이번에 불규칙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그렇지, 오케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들어오지 말고 기다려야 돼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그리고 약간 내가 느낌을, 이것도 도움이 되죠. 자, 이쪽으로 준비를 하는 거야, 치면서. 그죠? 여기만 계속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게 아니고, 자, 포핸드로 언제든지 갈 수 있게. 탁. 오케이? 자. 그렇지. 세지 않아도 되니까, 그죠? 그렇지. 그렇지. 지금처럼 돼야죠. 그럼 놓칠 일이 없잖아. 근데 우리가 왜 자꾸 전환이 안 되냐면, 게임할 때 생각해보세요. 막 여기도 막 세게 막 이겨야 되니까 세게 쳐, 일단. 그죠? 그럼 일로 들어가는 힘이 너무 세지잖아요. 내가 그리고 이렇게 들어가는 힘이 세질수록 그만큼 몸이 굳어져요. 힘이 안 빠져. 못 나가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바로, 그렇지. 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또. 나이스. 자, 지금 전환 좋았죠? 또. 그렇지. 오케이. 자, 이런 느낌이거든요. 왜냐면 이거는 누가 유리한 상황이 아니잖아요. 어디로 올지도 모르고. 근데 내가 먼저 힘을 줘서 막 들어가. 그러면 상대방보다 급해지죠? 상대가 못 쳐도 지는 거야, 그거는. 그죠? 자, 계속 움직이세요. 그렇지, 그렇지. 드라이브 어깨 힘 빼고. 그렇지. 또, 그렇지. 잘했어요. 자, 들어오지 말고. 자, 준비되면 치세요. 그렇지. 준비되면. 그렇지. 오케이. 잘했어요. 마지막에 잘못 맞긴 했는데. 자, 다시. 자, 준비. 자. 그렇지. 그렇지. 자, 앞으로 들어오지 않게. 오케이. 그렇지. 좌우. 그렇지. 자, 지금도 들어와서 걸렸죠. 또 걸리지. 급해지잖아. 미스나기 시작하니까. 준비되면 치세요. 오케이. 약해도 괜찮으니까.
그렇지. 오케이. 준비되면 또 잡아서. 그렇지. 급하게 하지 말고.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저 백스윙 충분히 해도 되죠? 오케이. 또 준비되면 잘했어요. 자, 앞으로 들어오지 말고. 자, 마무리, 마무리. 자, 또 기다리고, 그렇죠. 또 방금도 앞에다 맞았어. 다시, 자, 기다리고. 자, 잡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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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둘. 자, 오케이. 그죠? 정리를 해드리면은 앞으로 들어오면 좌우 전환이 잘 안 돼요. 그래서 항상 내가 준비가 되면 공을 치는 습관을 들이고, 이쪽에서는 좀 백스윙을 좀 더 해주고. 잘했습니다.